한자하는 곰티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그럼 또 오늘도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하기 누르겠습니다. 자, 단어 읽기 가지고 오늘 이 일차에 아마 마지막 날쯤, 마지막 단어쯤 되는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단어를 찾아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지난번에 잠깐 복습을 하면 선비사하고 흙토하고 구분을 했었습니다. 어, 대부분은 굳이 그렇게 구분할 정도로까지 어렵진 않지만, 어, 자, 한자는 곰티비식으로 설명을 해서 요거는 같은 땅 위에 있는 거지만, 어, 흙은, 어, 위에 흙덩이 있는 것보다는 아래가 더 중요해서 아래 넓은 땅이 더 어차피 중요하기 때문에 밑에 게 더 길다 그랬고, 땅 위에 서 있는 사람을 말하는 선비사는 어차피 사람이 중요하니까 위에가 더 길다 이렇게 구분한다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단어 가보겠습니다. 군인 나왔네요. 군인. 와, 이건 진짜 쉽겠다. 그죠? 군두, 군사군도 이미 했고 사람인 정도는 뭐 누구나 다 아실 테니까. 아, 군사군 잠깐, 어, 복습 한번 해볼까요? 군사군, 군인, 군, 군사. 야, 이거는 어떻게 군인, 어, 군사군을 외운다고 제가 설명을 했죠? 음, 네, 맞습니다. 먼저 안에 있는 이 수레 거가 있는데 수레 거를 위장한답시고 덮은 것, 그런 것은 어디야? 어디밖에 없다? 군대. 그렇죠? 군대에서 수레를 들키지 않으려고, 전차를 들키지 않으려고 위장을 하는 것, 그걸 보고 우리가 군사군을, 어, 외워보자 그랬고, 그러면 이제 오늘로서 처음 보는, 어, 글자지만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잘 아는 예, 사람 인자 볼게요. 어, 사람 인자는 보통 이제 호사가들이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얘기하죠. 이게 서로 등을 기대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은 무슨 동물이다? 소크라테스가 사회적 동물이다. 그러니까 사람은 서로 기대고 살 수밖에 없어서 사람인을 이렇게 그렸다라고 생겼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다 개소리. <laughs> 그러니까 이건 그냥 하고 싶어서, 어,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기 좋게 이제 붙인 거고, 음, 실제로, 어, 요 앱도 그렇게 그림을 그려놨어요. 보시면은, 어, 요 사진 있죠? 사진을 눌러보면, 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소크라테스 성당. 그래서 두 명이 이렇게 벌을 받고 있는 모양으로 쉽게 재미있게 한번 그려본 겁니다. 그래서 근데 여긴 뭐라고 설명했어요? 서 있는 사람의 옆모습을 본뜬 것이다. 변방으로 가면, 음, 요 모양이 된다. 흔히 많이 보는 요거는 그러니까 서 있는 사람의 옆모습을 본, 본떴다라고 하는 게 옛날 거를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옛날 거 보면 뭐 팔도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기기도 하고. 근데 이게 요렇게 요렇게 변한 거죠. 그러면 앞모습을 본뜬 건 뭐냐? 사람을, 그건 사실 여러분 큰 대자입니다. 큰 대자가 사람을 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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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꼭 레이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유명한 그림, 어, 사람이 팔 벌리고 있는 거 꼭 그걸 보는 것 같죠? 음, 실제로 큰 대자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사람을 앞에서 본 건 요거 큰 대고, 사람을 옆에서 본 게, 그러니까 사람이 팔이 이렇게 있고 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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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요게 요렇게 변한 거죠. 요렇게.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변방으로 가면 사람인이 요렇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글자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사람인은 원래 뭐 요렇게 생겼던 거를 이렇게 생겼던 게 시간이 변하면서 요렇게 왔다. 그거는 정도만 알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자, 남산. 오늘은 요 남자에 좀 확실하게 아, 배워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산도 있는데 음, 쉬운 거부터 먼저 할까요? 자, 남산. 산은 자, 이것도 뭐 달이, 날일, 뭐 달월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 워낙 한자 공부 처음에 시작할 때 다 하시는 거니까 쉽지만, 요 산, 요거 뭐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이건 보자마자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산이라고 느낍니다. 예. 자, 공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산 모양을 본 뜸이라고 했는데 요 사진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자, 공, 자, 드디어 한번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예, 이거는 이제 중국의 어, 계림에서의 한 절경인데 완전 글자 그대로 과연 옛날 사람이 야, 이걸 보고 묘산을 그리지 않았을까? 묘산을 만들지 않았을까? 하고 느낄 정도의 딱 그 산 모양입니다. 예, 혹시라도 뭐 매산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요 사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산자는 워낙 쉬우니까 예, 다들 알겠지만 요 사진, 어, 묘산을 완전히 빼다 밝은, 빼다 박은 요 사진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돌아가서 음, 자, 오늘의 학습 목표 같기도 한데, 자, 남녘 남자, 요 남녘 남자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보죠. 남녘 남자. 음, 이거 이제 쉽다, 쉽게 외우는 방법부터 먼저 갈게요. 음, 자, 남녘 남자를 외울 때, 음, 오늘은 좀 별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옛날 사람들이, 어, 북쪽, 옛날에는 막 지피에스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지피에스 같은 게 없으니까, 어, 밤에 항해를 할 때는 별을 보면서 방향을 정했대요. 그도 그렇게 별이, 별은 하늘에 있는 별은 시간에 따라서 또 계절에 따라서 그래서 변하는 거니까, 이, 아, 이 시기에 이 별은 이쯤에 있다 그러면 그걸 보고 방향을 정해서 가는 거죠.
그때 북쪽을 보고 가는 별은 뭐가 있다? 북두칠성. 남쪽은 남십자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보이지가 않는 별인데, 음, 남십자성이라는 별이 있어요. 그 남쪽에 북두칠성이 그 북두칠성에 있는 별을 따라서 가면 완전 북쪽을 가는 것처럼 옛날 어, 항해를 할 때 이 남십자성을 보면서 아, 저 남십자성의 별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면 어, 남쪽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갔죠. 남십자성을 제가 그림을 한번 구해 놓은 게 있습니다. 남십자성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예, 여기 여기 빛나는 요 네 개의 별 있죠. 네 개의 별. 이게 이제 남십자성입니다. 남십자. 그래서 요 방향대로 쭉 내려가면 이제 남쪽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람들, 옛날 사람들한테는 되게 뭐랄까 도움이 되는, 지피에스도 없는 데서 도움이 되는 별이었던 거, 별이었죠. 그래서 그 남십자성을 가지고 한번 또 외워볼게요. 남십자성을 가지고 음, 벌써 열십자가 보이잖아요. 여기 열십자. 아, 그러면 자, 남십자성 한번 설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남십자성이 멀리 보이고 양자리가 있는 남쪽, 이렇게 외웠습니다. 양자리는 가을철 남쪽 하늘의 별자리다 그랬어요. 어, 이거 남녘남자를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시 양, 양양자를 외워야 되겠네요. 그럼 양양자를 공부해고, 공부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양양자. 자, 뿔이 난 양의 머리 모양을 본땄다. 양은 온순함으로 한자에서는 착하다의 의미가 있다. 일단은 이 모양이 양이 됐다는 거. 어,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의 어떤 모양이었습니다. 근데 그랬던 거 이제 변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이렇게 뿔이 있고 앞에서 이렇게 양을 봤다 이렇게 해서 어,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마침 또 뿔 모양이 또 있으니까 어, 요걸 힌트로 해가지고 어, 양양자를 좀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게, 이게 양양자인데 남녘남에서의 에, 요거는 좀 양양자가 줄어들었다 그렇게 생각합시다. 예, 요 양양자가 줄어들었다, 줄어들었다, 축약됐다. 그래서 보면 왜, 자, 왜 이렇게 어, 양양자가 줄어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어, 아까 설명했던 내용인데 양자리, 별자리 중에서 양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을철에 있는 남쪽 하늘의 별자리래요. 그러니까 남쪽 하늘을 보면 요 남십자성도 보이고 그 다음에 양자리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남녘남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외우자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이느냐? 멀리 보여요. 멀리. 멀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왜 멀경인지. 음, 간단해요. 어, 우리가 만화도 좋고 뭐 멀리 있는 빌딩을 간단하게 그릴 때 어떻게 그려요? 윤곽만 그리죠. 윤곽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윤곽만 그려놓고 어, 먼 데 있는 어떤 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멀경이다. 요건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먼데 남십자성이 보여요. 예, 남쪽에 있는 별이라고 그랬죠? 남십자성이 보이고 먼 데서 보이고 역시 양자리가 보이면 별자리 중에 이게 남녘남이다 라고 그렇게 외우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한자를 쓰시다 보면 남, 북녘 북, 동녘 동, 뭐 동녘 동자나 에, 북녘 북 이런 거는 좀 쓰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남녘 남자를 쓸 때 어, 이렇게 하고 안에 뭔가가 좀 뭐, 뭐 이렇게 있는데 모르겠어. 결국엔 포기하죠. 그러니까 이런 문장으로 같이 외우자는 겁니다. 안에 있는 이거는 어, 양양의 축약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남십자성이 멀리 보이고 양자리가 보이는 남쪽, 이렇게 외우자는 건데요. 음, 여기서 뭐 남녘남의 실제, 실제 이 남녘남이 어떻게 한자가 만들어졌느냐를 또 설명을 어, 해드리면, 음, 여기까지만 듣고 안 들으실 분들은 안 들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더 들어가는 이제 공부입니다. 이거는. 자, 실제로는 이거는 어떤 악기나 종, 지금은 종이라고 많이 여겨지는데 그런 악기나 종을 어, 뜻하는 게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무슨 얘기냐면 옛날 모양을 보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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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다시 그리면 옛날 갑골문이나 이런 데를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음, 이게 걸려있는 어떤 이제 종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모양도 있을 거고 이런 종을 간단하게 그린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악기라는 말도 있고 종이라는 말도 있어요. 어쨌든 여기는 이제 걸개, 그리고 몸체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나뉘어집니다. 학설이 어떻게 나눠지냐? 일 번, 그 악기가, 그 악기가 대개는 남쪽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남녘남이 되었다 이렇게 하는 또 부류가 있고, 두 번째는 이게 그냥 가차되었다라고 얘기해요. 가차는 뭐냐? 빌렸다. 그러니까 이 종의 이름이 어, 원래는 중, 옛날 고대 중국어겠지만 어쨌든 주, 이 종의 이름이 남이었고 어차피 남쪽을 표시해야 되니까 이걸 빌려다가 남녘남이다라고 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쨌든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중에서 뭐 설이 많, 분분합니다. 어쨌든 간에 옛날에는 그거 하나는 분명한 거죠. 옛날에 이건 종인지 종인지 뭐 그냥 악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떤 이런 종, 악기 모양을 본뜬 거다. 음, 그래서 남녘남이 되었다인데, 뭐 그거는 이제 전공자들은, 전공자들이나 좀 더 한자에 관심을 갖고, 그다음에 또 이런 거에 또 이제 정설이 뭐냐, 이건 뭐 완전 이런 건 이제 개소리다, 이런 건 개소리다 하는 사람들한테 때문에 제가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쉽게 외우는 방법은 일단 남십자성이라는 거 생각을 해두시고요. 그다음에 양자리라고 하는 거, 양자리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 양자리, 이게 축약이고 겨울철에 있는데 멀리서 보인다, 그게 남쪽이다. 요렇게 한번 우리가 까먹지 않기 위해서 외우자는 겁니다. 이렇게 쉽게 공부하자고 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산, 남산을 두 개나 벌써 했네요. 군인과 남산, 남산을 끝으로 한자하는 곰티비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